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스박TV입니다. 오늘은 부산 근교에 있는 대변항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대변항은 부산광역시 기장군 대변리에 있는 항구입니다. 멸치로 유명하며 옛 이름은 용암이었습니다. 물살센 동해에 접해 있으나 대변항 앞에 위치하고 있는 죽도가 거센 파도에 방패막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曾 经以为日子
멸치, 장어 등의 해산물로 유명하며 기장 대변 멸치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很 漫长，
대변리 해안을 따라 횟집들이 즐비하고 있으며 멸치회, 장어구이가 주종을 이루고 있습니다.
总是不经意的去欣赏，
예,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변항을 차로 한번 모시보도록 하겠습니다.
从不在意世事很无常，那是因为有你我身旁。
예, 지금 이 도로는 최근에 개설된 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鸟儿还在沐浴着阳光，
왼쪽에 있는 텐트들은 창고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에 멸치 젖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花儿还在悄悄地开放。
이 동네 주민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我多想再为你吟唱，
예, 오른쪽에는 지금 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却 不见了原来的模样。
우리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외국 잡지책에서나 볼 듯한 그런 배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정박해 있습니다.
从不知道等待是那么那么的煎熬，
우리나라도 이제는 그 레저 쪽에 많이 발전을 하고 개발이 되어 지금 멋진 이렇게 배들이 이렇게 서가 있습니다.
我只能在心里无助的祈祷。从 没想到时间成了最奢侈 的拥有，我在未知的答案里为你默默守候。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약 12분간 드라이브를 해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는 집들이 옛날부터 내려오던 횟집들입니다. 오른쪽에는 주차장이 있고 아직까지 이 동네는 호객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점심때 가면은 막 저녁 때 나가면은 이렇게 호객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정면에 보이는 학교가 초등학교인데 용암초등학교입니다. 용암초등학교고 벌써 개교가 한 지가 60년이 된 것 같아요. 예, 오른쪽에 보이는 지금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곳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바다였습니다.
从不曾害怕黑暗与孤单，
바다였고 제 기억으로도 멸치배들이 이곳에 배를 대면은 멸치를 어부들이 틀고 했습니다.
那是因为有你在我身边。
멸치 틀 때도 보면은 노래를 불러가면서 이렇게 멸치를 틀고 옆에 구경하는 사람들은 밖으로 튀어나온 멸치들을 바게스 같은 걸 가져가 가지고 또 공짜로 얻어오고 했는데 요즘은 요 부두가 조금 옮겨졌습니다.
好想再陪你走一段，在 一起看看那晴朗的天。从不知道等 待是那么
워낙 축제도 많이 하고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 바다를 일부 매립을 해서 이렇게 주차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제가 가는 반대편 좌측에는 대부분이 멸치 액젓을 파는 상점들입니다. 건어물과 멸치 액젓입니다. 예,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펜스를 쳐놨는데 여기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펜스가 없었습니다. 없었고 그 노점상들이 있어가지고 뭐 건어물도 팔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와보니까 또 이렇게 펜스를 쳐놨네요. 부두입니다. 배들이 정박해가 있고 어선들이 이렇게 와서 접안을 하고 여기에서 잡은 배들, 고기들을 이렇게 또 하역 작업을 하고 그런 곳입니다. 저 정면에 보이는 조금 큰 집이 그 어촌에서 위탁 판매하는 판매 장소입니다. 고기 같은 걸 잡아오면 경매도 하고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차로 도니까 금방 대변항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불과 한 5분 정도밖에 시간이 안 걸렸네요. 이렇게 해서 대변항은 끝났습니다. 이왕 나왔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대변에서 또 이렇게 가는 잘 알려지지 않는 드라이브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 사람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외부에서 오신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월전리까지는 약 한 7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차로 갔을 경우에. 그 오른쪽에 있는 배들은 어업 지도선 같은 게 지금 보이고 있고요.
曾经以为日子
바다입니다. 그리고 이 길로 쭉 가면 이게 그 옛날부터 내려오는 구도로입니다.
很漫长，总是不经意的去欣赏，
그래서 차들이 많이 다니는 그 휴일 같을 때는 주차도 돼가 있고 이러면은 조금 교통이 혼잡합니다.
从不在意世 事很无常。那是因为有你在我身旁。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이 다 돼 가는데 제가 제 현장이 여 위에 있어서 오늘은 조금 빨리 나와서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鸟 儿还在沐浴着阳光，花 儿还在悄悄地开放。
예, 오른쪽이 지금 바다입니다. 예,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사이클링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我多想再为 你吟唱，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바닷가인지 뭔지 분간이 잘 안 갑니다.
却不见了原来 的模样。
그죠? 산속인지.
从不知 道等待是那么那么的煎熬，
근데 저 멀리 푸른 바다가 보입니다. 우측이 동해입니다. 우리나라 동해 바다입니다. 이 길가에 이렇게 평일날 주차를 해놓은 거는 또 낚시광들을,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에 낚싯대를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이렇게 또 낚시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我只能在心里无助的祈祷，从没 想到时间成了最奢侈 的拥有，我在未 知 的答案里为你默 默守候。
제 친구 중에도 그런 분이 있습니다. 예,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주로 바닷가에 요즘 우후죽순처럼 들어서고 있는 커피숍들입니다. 커피숍이나 카페들이 아주 많아요. 제가 일전에 한번 가서 잠깐 동안 라이브 방송도 켠 적이 있었는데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산길 같은 길을 차로 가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을 못 보여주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예, 이제 바다가 조금 보이죠?
从不曾害怕黑暗与孤单，
바다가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파도가 거의 없네요. 그죠?
那是因为有你在 我身边。
예, 파도가 없고 바다는 참 아름답고 조용합니다. 저 앞에는 일가족이 오신 것 같아요.
好想再 陪你走一段，
무슨 개 고동을 잡는 것 같습니다. 참 보기가 좋습니다. 지금 제가 달리는 길은 그 대변에서 월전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在一起看看那晴朗的天。从不知道 等待是那么那么的煎熬，我只能在心里无助的祈祷，从没想到时间成了最奢侈的拥有，我在未知的答案里为你默默守候。
그러니까 제가 남쪽에서 지금 북쪽으로 조금 바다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카페나 커피숍들이 많이 보입니다. 예, 이렇게 가면 꼭 산길을 가는 것 같죠.
从不知道等待是那么那么的煎熬，我只能在心里无助 的祈祷，
오른쪽은 바다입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커피숍이나 카페 같은 게 좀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들었었어요.
从没想到时间成了最奢侈的拥有，我在未 知的答案里为你默默守候，
들어가 보면은 다 제각기 특징이 다 있고 아름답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되시면은 꼭 이 길을 한번 와 보셨으면 합니다.
为你默默守候。
강추합니다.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여도 카페입니다. 그죠?
지금 조금 더 가면은 또 뭐 음식점이 또 나옵니다. 주로 카페와 커피숍이 많이 나오고, 그 이후에는 또 음식점이 나오는데, 여기가 원래 유명한 월전 장어, 바다 장어집이 많습니다. 이곳은 가격이 다른 데 비해서 조금 저렴한 것 같고 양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장어 좋아하시는 분들, 바다 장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들르셔 가지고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요런 데가 지금 카페입니다. 좀 집도 예술적으로 이렇게 많이 잘 지어놨습니다. 예쁘게.
曾经以为日子很漫长，总是不经意的去欣赏，
지금 저 위로 지금 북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从不在意世事很无常，
차를 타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차길로 움직이면서 찍다가 보니까 여러분들께 아름다운 경치를 다 못 보여드려주는 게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那是 因为有你 在我身旁。
이제 목적지가 거의 다 왔습니다.
鸟儿 还在沐浴着阳光，
저 앞에 보이는 동네가 월전리입니다.
花儿还在悄悄地开放。
그러니까 대변에서 출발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월전까지 약 12분간의 드라이브입니다.
我多想再为你吟唱，
요 왼쪽에 보이는 집들이
你却不见了原来的模样。
월전 장어 요리집들입니다. 여기 좀 몇 군데가 있습니다.
从不知道等待是那么那么的煎熬，我只能在心里无助的祈祷，从没想到时间成了最奢侈的拥有， 我在未知的答案里为你默默守候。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더운 날씨에 조금이라도 시원함을 느끼라고 제가 오늘 부산에 대변과 월전리를 여러분들께 잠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보스박은 부산에 숨겨진 명소들을 여러분들께 계속 발굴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从不曾害怕黑暗与孤单，那是因为有你在我身边。好想再陪你走一段。